빈 곳에 이렇게 어, 예쁘게 잘 붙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뚜벅이는요, 사람을 태우기도 하고 싣고 다니기도 하고 또한 인도해주기도 하는데요. 오늘 이 뚜벅이가 어떤 말을 해줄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자, 여기 뭐라 적혀 있어요? 활짝. 자, 활짝 열렸어요. 어떻게 했죠? 활짝. 예? 어, 뭐, 뭐죠? 활짝 열렸어요. <laughs> 이거였나요? 활짝 열렸어요. 아, 이거였죠? 활짝 열렸어요. 자, 똑똑. 뚜벅이가 뭐라고 하고 있죠? 열어주세요. 저 왼쪽을 한번 열어볼까요? 왼쪽 문을 살짝 열면요. 자, 여기는 어떤 곳일까요? 여기 지금? 맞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계세요. 깨끗하게 하고 계세요. 자, 예수님께서 채찍을 만드셔서 뭘 쫓아내고 있어요, 지금? 맞아요. 비둘기를 쫓아내고 양을 쫓아내고 소를 쫓아내고 있어요. 성전에서 욕심을 부리는 우리 친구들을 쫓아내고 있어요. 자, 예수님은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을 쫓아내시면서 뭐라고 하셨죠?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새로운 성전이시기 때문에 오직 누구를 통해서만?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은 새로운 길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예수님, 예수님 이쪽에 뭐가 희미하죠? 여기 뭘 붙여볼까요? 여기 뭘 붙여볼까요? 우리 예수님 스티커를 떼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우리 예수님 스티커 이렇게 예쁘게 붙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하나님이 새로운 성전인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새로운 성전이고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렇게 새로운 길을 갈 수가 있어요. 자, 옆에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면 어디로 도착할 수 있을까요? 어디가 나올까요? 새로운 길이신 예수님만 따라가다 보면 뭐가 나올까요? 천국, 하나님 계신 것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중간에 길이 없는데 우리가 뭐 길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풀이 필요합니다. 풀. 풀이 필요한데요. 풀 준비해 놓은 거 다 그 있죠? 자, 풀을 한 개씩 주시고 우리 길에는 뭘 붙여야 될까요? 그러면? 자, 길에는 이거 꼬불꼬불 이 길을 붙여야 되겠죠? 자, 떼서 자, 풀을 주시고요.
아, 누나가 뜯을 테니까 어, 해봐. 알았지?
자, 이렇게 이거는 스티커가 아니고 그냥 떼면 돼요.
자, 새로운 길이신 이 길을 떼가지고요. 자, 뒤에 보면 네모는 네모는 네모에 붙이고 동그라미는 동그라미에 붙이고 해서 이렇게 해서 새로운 길을 한번 띄워볼게요. 자, 풀로 이렇게 붙이시고요. 아, 저도 한 개만 주시겠습니까? 풀 혹시 있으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예쁘게 붙였어요, 우리 친구들. 자, 어, 붙여보세요. 자, 이렇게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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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칠해서 우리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우리 예수님만 자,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붙였고요. 자, 새로운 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 길을 건너갈 수 있는 돌멩이를 얹어야 되는데요. 뭘 얹어볼까요? 짜잔! 요거 오렌지 스티커 우리 있죠? 요거를 한 개씩 떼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모양대로, 여기에 네모난데 이렇게 모양대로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자, 여기도 붙이고, 또, 또 여기도 붙이고요. 자, 우리 친구들 딱 안 맞게 붙여도 되고 길 위에 다 붙여볼게요. 길 위에 자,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붙여볼게요. 자, 여러분 이 길이 어떤 길이라고요? 새로운 성전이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 유일한 생명의 길이에요. 자, 그래서 더 예쁘게 붙여야겠죠? 자, 자, 붙이다 보면 이렇게 십자가 길도 있고, 십자가 길도 이렇게 있고요. 잘 보이죠? 자, 십자가 길도 있고. 자, 우리가 어느샌가 다 붙이다 보면, 어느샌가 다 붙이다 보면, 아, 두 개는 여유가 있죠. 더 붙이세요. 이런데 여유가 있는 거는. 자, 우리가 새로운 길을 가다 보면, 자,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 새로운 길은 누가 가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가야 되죠. 자, 여자친구들은 여자친구 이거 고가 재료를 뜯어보고요. 남자친구들은 남자친구 재료 이 고가를 뜯어볼게요. 전도사님 남자니까 남자 스티커를 떼서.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따라서 이 친구들이 새로운 길을 가야 되잖아요. 자, 새로운 길을 가다 보니까 하나님께로 향하는 멋진 예배자의 마음이 나타나는데요. 어떤 마음이 나타나는지, 자, 여기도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스티커 다시 꺼내보세요. 스티커 꺼내서 파란 데는 파란 거를 붙여야겠죠? 자, 위에 예수님을 생각해요. 스티커를 떼보세요. 예수님을 생각해요. 자, 이거를 성전 왼쪽에 이 같은 색깔에 붙이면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생각해요. 성전 옆에 붙이고, 성전 오른쪽에는 또 뭐가 해야 될까요? 성전 오른쪽에, 성전 오른쪽에는 예수님을 사랑해요. 자, 예수님을 아까 했죠? 예수님을 사랑해요.
자, 예수님을 사랑해요. 여기 오른쪽에 붙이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친구가 가는 도중에 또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이 있죠. 이 친구들은, 이 사람들은 지금 뭐 하고 있죠? 성전에서 하나님의 아버지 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장사하고 있어요. 장사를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 뭘 채워볼까요? 자, 주황 색깔에는 뭐 하고 있어요? 스티커? 주황 색깔은 뭐예요? 자, 양을 파는 사람들 위에 예배 시간을 지켜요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주황색은 주황색끼리. 자, 그 다음에 여기 소를 파는 사람 위에는 무슨 색깔이죠? 파란색 스티커. 파란색 스티커, 바른 자세로 기도해요 스티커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죠? 새 파는 데는 초록색이죠? 말씀을 잘 들어요 스티커를. 자, 이렇게 예쁘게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스티커를, 아, 저기 이거 여러분들 이거 스티커를 들어보세요. 자, 자, 다 들었죠? 자, 예수님을 통해서 이 새로운 길을 한번 걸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네모난 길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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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니까 위에 예수님을 생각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름을 넣어서 생각, 어, 생각해보요. 자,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생각해요. 어, 길을 가다 보니까 어, 밑으로 또 가볼까요? 여기는 뭐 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을 잘 지켜요. 자, 이제 또 걸어가요. 하나님께로 향하는 멋진 예배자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예배자의 모습 또 하나가 나와요. 여기는 어디죠? 바른 자세로 기도해요. 자, 또 걸어가다 보니까 어느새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지나가고 있어요. 가다가 예배자의 마음 하나가 더 나오네요. 여기는 뭐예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자, 그리고 예배자의 모습이 하나 더 있죠? 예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밑에 말씀을 잘 들어요. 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느새 어디가 다 와가요. 어디를 다 와갈까요? 어디를 다 와갈까요? 우와, 하나님 계신, 하나님 계신 하나님 나라 천국에 어느새 도착하게 되었어요. 자, 여기에 우리가 뭘 붙여볼까요? 하나님 계신 곳이니까 뭘 붙여요? 하나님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자, 하나님 스티커를 예쁘게 떼서 그 그대로 이렇게 싹 붙여주시고, 자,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도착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요? 풀칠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풀칠을 해서, 자, 하나님 나라 어디에? 하나님 나라에 내가 누구 어떻게 해요? 여기에 이렇게 딱 예쁘게 붙여봅니다. 여기에 이렇게 딱 붙여볼게요. 자, 이제 새로운 길이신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밑에 한번 읽어볼게요. 새롭게 새롭게 길이신 예수님, 새롭게 새롭게 예배를 새롭게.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어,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길이신 우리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 모든 유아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거를 이제 접어서요.